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산모의 정결에 관한 법입니다. 아이가 정결하게 태어났을지라도 산모는 일정 기간 동안 부정하다고 간주됩니다. 아들을 낳은 경우에는 칠 일 동안 부정하고 그 이후 삼십삼 일이 지나야 산혈이 깨끗하게 되는 반면 딸을 낳은 경우에는 십사 일간 부정하며 그 이후 육십육 일이 지나야 산혈이 깨끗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아들의 경우에는 사십 일 동안, 딸인 경우에는 팔십 일 동안 산모는 성소 출입이 금지되고 성물을 만질 수 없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 이 절과 오 절은 아들인 경우 칠 일, 딸인 경우 십사 일 동안 산모의 부정을 월경 중인 여인의 부정함과 성격이 닮았다고 진술합니다. 레위기 십오 장 십구 절 이십사 절에 의하면 월경 중인 여성의 부정함은 전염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여성의 부정함은 접촉하는 대상을 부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여성을 만지는 자도 부정하고 심지어 그 여성이 앉은 자리나 침상도 부정해져서 접촉하면 부정해집니다. 그 여인과 동침하는 사람에게도 부정함이 전염되어서 칠 일 동안 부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들인 경우 칠 일, 딸인 경우 십사 일 산모의 부정의 상태는 월경 중인 여성의 경우에 준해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가 아이를 출산하는 것 자체가 부정한 것이 아니라 아이를 출산하는 과정에서 피가 유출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는 생명인데 생명인 피가 유출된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죽음에 속하고 죽음과 가까운 것은 부정한 것입니다. 오경의 제의적인 본문들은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 대하여 부정이라는 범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생식과 번식의 모든 면이 그랬던 것처럼 아이를 출산한 산모와 신생아는 취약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에서 모성 사망은 약 이십팔만 명에 이릅니다. 이 분에 한 명씩 아이를 낳다가 또는 산후 출혈과 합병증으로 사망한 것입니다. 전 세계 모성 사망의 대부분은 가난하거나 분쟁으로 인해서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의학이 발달하지 못한 고대 사회에서 출산은 위험한 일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또한 고대 사회에서 유아 사망이 빈번했기 때문에 신생아 역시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본다면 산모를 부정하다고 선언함으로써 산모를 보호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산모는 부정한 기간 동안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게 되고 몸조리할 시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특히 딸인 경우에 아들보다 칠 일을 더 휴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딸을 낳은 경우 부정한 기간이 길다는 것을 성차별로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과 복지를 위한 관심이 대부분 파괴적이고 악마적인 혹은 반생명적인 세력에 대한 두려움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동시대의 고대 근동 문헌에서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 문헌들은 신생아를 죽이고 산모를 괴롭힌다고 생각되었던 악마와 마녀를 대적하는 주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아기가 태어난 집에 금줄을 쳐서 외부인들, 특히 부정한 사람의 출입을 제한했습니다. 금줄은 삼, 칠 일, 즉 이십일 일 동안 쳤는데 민간 신앙에서 비롯된 풍습이지만 의학적으로 본다면 격리를 통해서 산모와 신생아를 감염으로부터 지키는 효과적인 방역 조치였습니다. 정확한 이유가 무엇이든 출산한 산모를 장기간 격리시키고 활동을 제한시키는 성경의 규정은 산모의 육체적인 회복과 신생아 감염 방지를 위한 배려가 숨어 있었을 것입니다. 레위기 십이 장 삼 절은 남자 아이를 출산한 경우 칠 일의 부정기간이 끝나고 팔 일째 되는 날에 그 아이의 할례를 행하라고 지시합니다. 할례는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명한 첫 번째 계명이자 언약의 징표입니다. 다시 말해서 할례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언약의 표시입니다. 틀림없이 할례를 행하는 팔 일과 남자아이를 출산한 경우 산모의 부정기간 칠 일과 상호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출생 후 팔 일째 할례를 행하기 위해서는 산모의 부정한 기간이 칠 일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할례는 안식일에도 행해야 했고 심지어 대속죄일과 겹치는 경우라도 할례를 시행했습니다.
아들을 출산한 경우에 초기 칠 일간의 부정기간이 끝나도 산혈이 깨끗해지려면 그 이후 삼십삼 일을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정결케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성서의 규정은 산모와 신생아의 보호를 넘어서 부정으로부터 성서와 공동체 보호를 목표로 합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초기에 부정한 기간 칠 일과 산혈이 깨끗하게 되는 삼십삼 일을 더해서 총 사십 일 동안 산모의 성소 출입을 금지하고 성물을 만지는 것을 금지합니다. 그러나 나중에 삼십삼 일간의 피해 유출은 초기에 칠 일간의 피해 유출과 달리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지는 않아서 전염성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딸을 낳은 경우에는 십사 일 동안 부정하고 그 이후 육십육 일이 지나야 산혈이 깨끗해집니다. 결국 딸을 출산한 경우에는 팔십 일 동안 성소 출입이 금지되고 성물 접촉이 금지되었습니다. 아들을 출산한 경우에 비해서 딸을 낳았을 때 정결 기간이 두 배나 길어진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침묵합니다. 출산 후에 분비물이 유출되는 기간은 일반적인 여성의 월경 기간에 비해서 더 길었기 때문에 부정한 기간이 칠 일보다는 더 길어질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딸을 출산한 경우에 십사 일간의 부정한 기간은 합리적인 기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들의 경우에는 팔 일째에 할례를 행해야 했기 때문에 어머니의 부정한 기간이 일주일을 넘지 못하게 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의 계산에 칠의 배수와 사십의 배수의 원리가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이들은 딸인 경우에는 그 딸 자신이 미래의 어느 날에 산모가 될 것이라는 여자아이의 잠재적인 생식 능력과 관련한 우려와 기대가 반영되었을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결케 되는 날이 다 찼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아들인 경우나 딸인 경우 동일하다는 사실은 부정기간의 차이가 남녀 차별이 아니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출산으로 인한 첫 번째 부정한 기간과 그 이후에 산혈이 깨끗해지는 기간이 끝나면 산모는 제사장에게 가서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서 예배 공동체로 복귀하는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산모 정결법을 통하여 여성만이 드리는 제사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예배하는 자리에서뿐만 아니라 임신 출산에 이르는 생활에서도 하나님 백성다운 정결함이 요구됩니다.
속죄제 제물로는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드렸습니다. 고대인들은 죄와 부정 사이를 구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관계의 모든 죄는 부정함을 야기하고 모든 부정함은 마땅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죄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산모 정결법에서 요구되는 속죄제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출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정으로 인해서 제단이 더럽혀졌기 때문에 제단의 부정을 제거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아이를 출산하는 것은 어떤 율법도 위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가 아닙니다. 번제로는 일 년 된 어린 양을 드렸는데 아마도 자녀 출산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드렸을 것입니다. 속죄제와 번제의 조합이 악성 피부병에서 회복된 사람의 정화의식에서 요구되었습니다. 속죄제를 먼저 드리고 그 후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속죄제는 부정을 제거하여 그 사람이 성소에 접근할 권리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드려지는 번제는 정결하게 회복된 이후에 첫 번째 예배 행동이었고 새롭게 하나님께 받아들여짐을 상징했습니다. 하나님이 번제를 받으신다는 것은 그 사람을 예배 공동체의 삶으로 복귀 승인을 의미합니다. 번제물로는 어린 양을 드려야 하는데 정결 예식을 치루어야 할 산모의 힘이 어린 양에 미치지 못하면은 그때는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다른 하나는 속죄 제물로 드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레위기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희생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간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방문의 또 다른 이유는 맏아들이신 예수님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마리아가 비둘기 두 마리를 정결 예식을 위해서 바친 점으로 미루어 볼 때 예수님의 가정이 매우 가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 산모를 규제하는 레위기의 법률은 고대 근동의 다신론의 세계의 신화적 다산의식에 대한 강한 반대를 시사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고대 근동 세계에서 다산을 기원하는 기념식에서 성전 안에서 신들의 탄생 신화가 낭송되었고 신들의 성적 연합이 각색되었기 때문입니다. 산모와 신생아가 출산해서 살아남을 때까지 산모를 예배의 삶에서 배제시키는 성서의 규정은 출산과 하나님 예배 사이에 거리 유지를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연을 다스리고 새 생명의 축복을 허락하시지만 하나님은 자연의 생산 과정에 종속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